안녕하세요. 날씨온 강아랑입니다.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오일까지의 주간 예보입니다. 팔월 이일까지는 장마전선이 남북으로 오르내리면서 전국에 비가 오는 날이 많겠고요. 삼일에서 오일까지는 주로 중부지방에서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중부지방에서 평년과 비슷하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조금 높겠습니다. 강수량은 최고 십팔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많겠으나 제주도는 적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서울 지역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강수량은 칠에서 십팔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주간 예보였습니다.